문재인 정부가 예고한 줄세우기식 교육 철폐의 첫 시작. 이른바 일제고사로 불려온 국가수준 학업성취도 평가가 시행 구 년 만에 폐지된다.
국가수준 학업성취도 평가는 전국 단위에서 하루에 동시에 의무적으로 이루어지는 시험이기 때문에 바로 그 공약에 그 지향하는 바에 그 배치가 되는 면이 있어서 그런 현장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공약의 맥락 속에서 결정이 됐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나 학업성취도 평가 폐지를 둘러싼 찬반 논쟁은 계속되고 있는데, 학력 저하의 원인인가, 교육 서열화 완화를 향한 첫걸음인가? 교육 현장의 혼란을 야기했던 국가수준 학업성취도 평가 폐지. 새 정부 교육 정책에 어떤 변화를 줄지 살펴본다.
중삼과 고이 학생을 대상으로 한 일제고사 성격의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가 폐지되고 전수평가에서 표지평가로 전환돼 실시되는데요.
이로써 문재인 정부의 교육개혁에도 속도가 붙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내용 교육부 소은주 교육과정 운영과장과 함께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서 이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가 무엇인지 설명해 주시죠.
네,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는 국가 수준에서 학생의 학업 성취 현황과 변화 추이를 파악함으로써 학교 현장의 교육 성과를 점검하고 기초학력 지원 등을 포함한 교육정책 수립 및 교육과정 개선에 필요한 기초자료를 확보할 목적으로 시행하고 있는 평가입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
네, 이 초등학교, 중학교 일제고사 폐지가요, 문재인 대통령의 대선 당시 공약이었기도 했거든요.
예, 맞아요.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도 일제고사의 하나로 보고 이제 폐지되는 건가요?
음, 일반적으로 일제고사는 모든 학교에서 전체 학생을 대상으로 동시에 실시하는 평가를 일컫는 말입니다.
네.
예.
어, 시험의 형식보다는 일제고사를 통해서 도출된 결과를 가지고 어, 순위가 부여되고 경쟁이 조장되는 등의 문제점들이 지적되어 왔습니다.
네.
어,
그렇죠.
음.
국가수준 학업성취도 평가는 지난 이천팔 년부터 전수평가로 전환이 되어서 전국의 평가 대상 학년은 모두 같은 날에 동시에 시험을 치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점에서 보면은 일제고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예. 어, 그렇죠.
이미 발표된 바와 같이 국정기획자문위원회에서 음, 전국의 모든 중삼, 고이 학생들이 어, 같은 국어, 영어, 수학 과목을 전수조사로 해서 시행되는 것은
예.
네.
현 정부의 그 경쟁보다는 협력을 위주로 하는 교육의 어, 그 방향과 맞지 않다라고 보고
네.
음.
전국 시도교육감협의회의 의견 제안사항을 반영하여서 어, 교육부의 전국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의 표집평가로의 전환을 제안하였습니다.
예.
교육부에서는 이를 수용하여서 표집학교는 의무적으로 실시하되 다른 학교는 어, 시도교육청별로 자율 실시하도록 전환하게 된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이 일제고사가 구 년 만에 폐지가 된 겁니다. 그럼 그동안 이 학업 성취도 평가는 어떻게 실시되어 왔나요?
그동안 국가수준 학업성취도 평가는 매년 유월 넷째 주 화요일에 중삼 고이 학생을 대상으로 국어, 수학, 영어 과목이 시행되었고 일부 표집 중학교에서는 사회와 과학 과목도 시행되었습니다.
예. 음. 예, 예. 아, 그것까지.
평가 후에는 그 평가 주관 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채점하고 분석하여서 개별 학생들에게는 사 등급, 즉 기초학력 미달, 기초학력, 보통 우수학력 이 부분에 대해서 그 구분하여서 결과를 알려주고
음.
네.
학교별로는 응시현황과 삼 등급에 따른 등급별 비율 등의 정보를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 공시하여 왔습니다.
음. 예, 알겠습니다.
네. 바로 내일부터 진행되는 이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가 원래 전수평가 방식이었는데 이제 표집평가 방식으로 바뀌게 된다고 하는데요.
그렇죠.
이 두 가지 평가 방식 어떻게 다른 건가요?
전수평가는 해당 학년 학생 모두를 대상으로 전체적으로 평가를 실시하는 것이고, 네, 표집평가는 해당 학년의 일부를 대상으로 표집하여 평가를 하는 것입니다.
음, 말 그대로 일제고사 형식으로. 예. 음,
네.
예.
전수평가는 학생이나 학교 시도교육청의 결과 분석 등 세부적인 기초자료 확보가 가능하다라는 측면이 있고요.
음,
표집평가는 국가 수준의 분석 결과와 변화 추이 등을 통해서 그 학교 교육의 질을 관리할 수 있는 기초자료를 확보할 수 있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음. 네.
전수평가는 이제 시도 간, 그다음 학교 간 서열화를 조장한다라는 단점이 있고, 표집평가는 시도 및 학교별 상세 정보를 어, 제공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그래서 전수평가나 표집평가냐 하는 문제는 어느 평가가 더 낫냐라는 관점보다는 각각의 평가가 가지고 있는 취지와 목적에 따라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음.
당장 내일부터 이제 평가되는 그 시험에서 이제 교육부가 선정한 표집 학교만 시험을 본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시험을 치르게 된 학교와 학생 규모는 어떻게 됩니까?
그 국가 수준의 결과 분석을 위해서는 전체 대상 학생이 약 구십삼만 명의 삼 퍼센트인 약 이만 팔천여 명의 그 대상으로 표집하여 분석을 하게 됩니다.
음. 예.
이를 위해서 표집평가에 참여하는 학교 수는 사백칠십사 개교, 약 이만 팔천여 명입니다. 학교급별로는 중삼의 경우 중학교는 이백삼십팔 개교, 어, 약 만 삼천여 명이 해당이 되고요.
예.
고등학교는 이백삼십육 개 교에 약 만 오천여 명이 해당이 됩니다.
예.
음,
표집학교 이외에도 음, 학교에서 채점을 희망하는 경우에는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그 답안지를 수합하여 채점하고 그 결과를 제공해 드릴 계획입니다.
네. 네, 방금 전체 대상 학생의 삼 퍼센트 정도의 표집 규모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왜 하필 삼 퍼센트인가요?
어, 이것은 그 평가의 주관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의 전문 의견을 반영한 것입니다.
네.
어, 즉 국가 수준의 학업 성취 수준 변화 추이와 통계 결과의 정확성과 대표성을 확보하기 위한 것으로 가장 최근에 시행한 표집평가 시행 규모가 삼에서 오 퍼센트였다라는 점도
네.
음.
고려가 되었습니다.
예, 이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로 학력 수준을 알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표집 학교 선정이 매우 중요해 보입니다. 그 선정 기준은 어떻습니까?
그 표집학교는 표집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오차를 최소화하기 위해서 시도교육청과 지역 규모와 학교 설립 유형, 그리고 학교 성별 유형 등을 다 고려하여서 음. 전체 학생 집단과 최대한 유사하도록 선정이 된 것으로 평가 전문기관인 한국교육과정평가원에서 체계적인 분류라고 추출 과정을 거쳐서 선정이 되었습니다.
음.
예.
네, 그동안은 이 학업 성취도 평가 결과를 학교 알림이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가 있었는데요.
예.
이제 표집 평가로 바뀌게 되면 뭔가 좀 달라지나요?
어, 예, 그렇습니다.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 관련 정보 공시는 관련 법령에 의거하여 어, 응시 현황과 삼 등급으로 분류되는 그 등급별 비율 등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하지만 이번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가 표집 학교 등 일부 학교에서만 시행이 되기 때문에 학교 정보 공시는 불가하고,
네.
예.
어, 그래서 법적 문제가 없도록 관련 시행령 개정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예, 그런데 이제 일부 학교나 학생을 대상으로만 시행이 되면은 기초학력 미달 학생을 위한 학습 지원에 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우려하는 부분도 있는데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어, 전수평가를 실시하는 경우에도 중삼과 고이 학생만을 대상으로 실시를 하므로 어, 우리가 국가수준 학업성취도 평가를 통해서 모든 학교의 모든 학생의 기초학력 미달 학생을 파악할 수는 없기 때문에 그동안에도 교육부에서 기초학력 진단 보정 시스템을 통하여서 학교 단위에서 어, 자율적으로 학습 수준을 진단하고 보정할 수 있도록 지원을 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기초학력 미달 학생 지원을 위해서 두드림 학교 지원이라든지 학습 종합 클리닉 센터 등의 지원을 병행해오고 있었습니다.
예, 예.
따라서 표집평가를 통하여 국가 수준에서 그 학업 성취 수준을 파악하고 관련 정책 수립 등에는 반영해 나가면서 기존의 기초학력 지원 사업을 지속적으로 추진해 나감으로써 기초학력 미달 학생을 위한 그 학습 지원의 문제는 이전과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부 학생들을 대상으로만 평가를 하게 됐지만 그래도 어, 모든 학생들이 다 기초 학력 수준 이상을 공부하는 데는 무리가 없다고 설명해 주셨는데요.
음,
이 교육 현장과 학부모들은 대부분 전수평가에서 표지평가로의 전환을 반기는 분위기입니다. 앞으로 어떤 효과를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그 무엇보다도 이제 단위 학교에서 학생들 간의 경쟁보다는 협력이 중요하고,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그 결과보다는 과정 중심의 교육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교육 혁신이 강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음,
그리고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의 적용과 자유학기제 확산 등을 통해서 이미 학교 현장에서 강화되고 있는 그 과정 중심의 그 평가 활성화에도 긍정적인 작용을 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어, 내일 처음으로 전수평가에서 표지평가로 전환돼서 이제 치러질 시험이 있는데요. 그럼 이제 내일 시험은 어떻게 준비되고 있습니까?
지금 십칠 개 시도교육청별로 표집학교 중심으로 평가를 어, 진행함에 있어서 차질 없도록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예.
네.
또 이제 제가 이제 아까 환영한다는 입장이라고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실제 이제 학부모들은 이 표지평가로 전환이 된 거에 대한 반응이 어떤가요?
어, 많은 학부모님들이 지금 쭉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그 평가는 교육의 본질하고 연결이 돼야 되고, 그래서 학생들의 기초학력 지원에는 지장이 없도록 하면서 예, 과정 중심의 평가라든지 협력 위주의 교육이 진행되기를 바라는 목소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협력 위주의 교육이 진행되기를 바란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앞으로 이제 국가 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의 추진 방향은 무엇인가요?
네, 네. 그 이천십팔 학년도 국가수준 학업 성취도 평가부터 표지평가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예, 예.
어, 구체적인 방안은 정책연구와 또 시도교육청과 단위학교의 현장 의견 수렴 등을 거쳐서, 어, 추진 방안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교육부 소은주 교육과정 운영과장과 함께 자세한 이야기 나눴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